노릇입니다. 이니텍 딱 상한가 같죠? 1월 7일 날 봐요. 내가 세력들이 들어와서 장난질 중이다. 함 갈라고 하는 주식이다. 세력포착 나오면 매수해요. 여기 봐봐요. 여기 어제 세력포착 나왔죠? 이니텍. 아, 11일 날 세력포착 나왔네요. 11일 날. 11일이 아니고, 12일 날. 아, 17일 날 여기. 오늘 아침에 또 나오고. 그쵸? 그렇게 상한가 가버리잖아요. 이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은 숨어 있다고 그때 방송을 하면 했는데, 매수했습니까? 아, 백령사랑님. 예, 축하. 축하, 축하. 상한가 파세요. 상한가에 파세요. 백령사랑님. 1월 오늘이 18일인데요. 상한가, 매도하세요. 백령사랑님. 자, 알겠죠? 정확하죠? 그죠? 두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상한가가 뭐, 유차하면 뭐 상한가 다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니텍도 봐요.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주잖아요. 이 세력들이 들어와서 장난질을 딱 쳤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급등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불과 뭐 많이 기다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25일 한 달 쫙 기다렸는데. 그죠? 세력포착 종목은 완전히 뭐 날아다니는 겁니다. 세포 놓으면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돼요. 그게 주식입니다. 자, 신신제약도 사졌네요. 매수되어졌습니다. 신신제약도 매수되어졌고요. 오늘 보세요. 상한가가 오늘 동성제약 상한가 나와보고 이니텍 상한가 나와버리고, 그죠? 신신제약, 이니텍 very good입니다. 오늘 라온시큐어도 끝내줬죠? 라온시큐어도 오늘 완전 끝내줬습니다. 그죠? 이것도 지금 세력들이 숨어있다가 급등시키는 거잖아요. 이런 것도 홀딩하면 돼요. 굳건히 홀딩하세요.
라운시켜도 가는 거예요. 이니텍 상한가 축하 드립니다.